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심진봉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다이어트, 붓기 제거, 숙면 등의 효과가 있다고 가짜 체험기를 유포하거나 인플루언서를 이용해 고의적, 상습적으로 허위 과대 광고를 해온 업체 열두 곳을 적발했습니다. 주요 적발 내용은 SNS를 통한 가짜 체험기 유포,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제품 공동구매, 키 성장 등 검증되지 않은 효능 효과 광고, 다이어트 광고, 탈모 예방 등입니다. 식약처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온라인 건강 안심 프로젝트가 될 수 있도록 고의적, 반복적 위반 업체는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현장 감시를 통하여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 등 강력히 제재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제품을 직접 판매하지 않더라도 허위 과대 광고나 가짜 체험기가 포함된 사진, 영상 등을 게시하거나 활용하여 광고할 경우 인플루언서, 유튜브, 블로거 등 누구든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SNS는 개인이 운영하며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정보 공유 공간으로 정부의 규제가 한계가 있을 수 있는 만큼 소비자는 공식 쇼핑몰 광고 내용과 비교하여 가짜 체험기 등 허위 과대 광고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